야, 어느 단어가 더 생소하냐? 이 단어냐, 이 단어냐? 이거? 어. 나도 이 단어 이렇게 보기문항에 나오는 거 말고는 본 적 없는 것 같아. 여기서 내가 개꿀팁을 줄게. 잘 들어. 니네가 딱 봤는데, 잘 들어. 딱 봤는데 이 단어 진짜 처음 본 것 같아. 물론 전제 조건이 있어. 일정한 어휘 학습량이 돼야 돼. 아, 농담이 아니라 나 수능 단어 띄었는데 그러면 안 돼. 어, 일정한 학습량이 된다는 전제하에, 물론 완벽하진 않겠지만 처음 보는 단어야. 그거 찍지 마. 아, 받는, 내가 선생님 농담하는 게 아니라 찍지 말라고. 그러니까 완전 생소한 단어는 출제자들이 낼 때 뭐냐? 얘 이 단어는 모르겠지라고 좆대라고 그냥 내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단어가 답이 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있잖아요. 동의어 표현이 됐든 아니면 빈칸에 넣는 거네 나오는 독해지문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아예 찍을 때도 있잖아. 아주 생소한 건 찍지 마. 그럼 나는 만약에 내가 이 단어를 내가 전혀 모른다고 칠게, 예를 들어서. 그럼 문맥을 파악하려고 하겠지만 제일 익숙한 게 이 번, 삼 번 정도 좀 익숙하잖아. 그지? 그럼 둘 중에 하나 찍는 거야. 찍어도. 극단적으로 찍어도. 그래서 찍을 때 어떻다? 단어가, 그래서 아까 내가 말한 거야. 첫 시간 선생님이 너무너무 고난이도 어휘도 외우지 말라고. 출제 비중이 굉장히 낮고 설령 보기문항에 나온다 하더라도 답될 경우가 극히 드물다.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없어요. 답되는 경우는. 동의하죠? 이것도 마찬가지잖아. 이거 보기문항에 나오는 단어지 답도 이거잖아.